2023년 10월 23일 밤 9시 32분입니다. 왜 힘이 없는지 모르겠네요. 생각대로 움직이지도 않고. 오늘 딥노이드를 다 던졌습니다. 그리고 신성 ST를 다 들어갔는데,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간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들어갔어요. 신성 ST를 최초에 너무 3,100원대 잡았나? 31,000원대 잡았나 하다가, 이거 글쎄요, 공모가에 접근하는 걸 보고, 이거 공모가 근처에는 오지 않을 것 같아서 그냥 딥노이드 있는 거 다 팔고 그냥 신성 ST로 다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플러스는 만들었는데 365주죠. 1100만원어치예요. 플러스는 만들었는데, 참 이거 깝깝습니다, 솔직히. 또 그냥 올인을 해버렸네요. 내일 상황을 봐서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당연히 이거 갖고 있던 거 다 박살났죠. 이거 신성 ST 29주 있던 거 13%예요. 이게 이런 이 거위의 꿈은 더 박살이겠죠. 이 신규주에 들어가서 아주 아작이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, 제가. 그래서 이거를 내일 좀 정리를 하는데, 제가 보기엔 무슨 짓을 하는지 <laughs> 완전 신성 ST만 몇 주입니까? 신성 ST만, 예, 402주예요, 402주. 참. 백광산업은 지금 어제보다 떨어진 건 별로 없어요. 어제 1462만원에서 1451만원이니까 11만원 떨어졌는데, 오늘 같은 장에서 11만원 떨어지면 많이 떨어진 건 아니죠. 아닌데, 또 신성 ST에다 또 몰빵을 쳐놔갖고, 이게 신규주잖아요. 신규주는 또 내일 일을 몰라요. 이 바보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아무튼 내일 신성 ST가 좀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컨디션도 안 좋고 상황도 안 좋고, 좀 이렇게 뭐랄까 몰빵도 이상하게 치기 때문에 좀 걱정이 많습니다. 예. 컨디션이 안 좋은가 봐요. 예. 아무튼지 좀 내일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신성 ST에서. 몸이 안 좋진 않은데 영 이게 안 맞으니까, 그러니까 이 과거는 잊어야 되는데, 이게 2492 간 적이 있었지, 자꾸 이 생각을 하니까 힘이 더 빠지는 거예요, 완전히. 그러니까 좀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처음부터 다시 한다는 생각으로, 아직 난 플러스다. 1000만 원에서 그래도 450에다가 지금 1450인데 여기다가 저 124주 공모 유상증자 받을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1500, 1600은 되니까 좀 잘 버텨보겠습니다. 예, 아, 힘드네요. 하루하루가. <laughs> 다들 화이팅 하십시오. 아유, 이거 주식시장이 참 무섭습니다. 예. 아휴, 뭐 초짜가 다 이렇죠 뭐. 화이팅입니다.